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밀양시 산외면 다죽리에 위치한 300년의 전통이 있는 고급 한옥주택입니다. 기존 한옥주택에서 전통을 최대한 살려서 최근에 올 수리를 하셨습니다. 본체 건물과 아래채 건물 그리고 창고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방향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곳 다죽리 마을은 70%가 전통 한옥 기와집입니다. 대지 면적은 1187제곱미터 359평이고 건물 면적은 145.5제곱미터 44평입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개발진흥지구로 건폐율은 60%입니다. 지금 영상은 동쪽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 아주 좋은 명당자리에 위치한 한옥주택입니다. 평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앞이 트여 있어서 일조권이 좋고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집 뒤쪽은 야산이 있고 인근에 밀양강이 인접해 있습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밀양 산외면 다죽리 고택 토지 모양입니다. 본체 건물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아래채 건물이 여기 있고요. 오른쪽에 여기는 창고입니다. 그리고 집 뒤에 여기는 텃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진입로는 왼쪽, 그러니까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대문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주차는 집 입구 여기에 해도 되고 여기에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주인 사장님 차는 여기에 주차를 해 놓으셨네요. 물론 차가 대문 안으로 이렇게 진입이 됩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물건 현장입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오면은 바닥은 자갈이 깔려 있고요. 돌담벽 밑에는 꽃나무와 정원수가 아름답게 심어져 있습니다. 좌측의 건물은 아래채 건물입니다.
본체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본체 건물입니다. 기존의 한옥주택을 최대한 살려서 올 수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당 한켠에 여기는 야외 바베큐장 같기도 한데요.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쪽에서 대문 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본체 건물 오른쪽을 지나면은 여기 장독대가 있고요. 장독대 뒤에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본체 건물 보일러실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여기가 창고 건물인데요. 창고는 면적이 약 5평 정도 됩니다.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판넬 지붕입니다. 여기는 본체 건물 뒤쪽 텃밭입니다. 텃밭 면적은 약 100평 이상 돼 보입니다. 각종 채소와 무, 김장은 여기서 전부 해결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체 건물 뒤쪽에도 넓은 데크 공간이 있고 데크 공간 앞에 자갈마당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래채 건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아래채 건물 현관입니다. 황토벽과 원목 자재로 시공되어서 상당히 보기가 좋네요. 그리고 거실창이 통유리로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천장에도 황토흙과 석가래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싱크대가 있고요. 싱크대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아담하지만 안쪽에서 샤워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채 면적은 약 9평으로 방 한 칸입니다. 천장에 서까래가 아주 운치 있게 보입니다. 거실을 지나서 여기가 방입니다. 방에도 통유리로 시공되어 있어서 밝고 따뜻합니다. 방 천장 모습입니다. 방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손님이 오시면은 차 한잔하기 딱 좋은 곳이네요. 지금부터 본채 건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채 건물은 겉모습만 봐도 고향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듯 합니다. 여기가 현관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좌측에 그 넓은 거실이 있고 오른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창문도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거실 천장에 원목 서까래가 아주 예술품입니다. 거실이 너무 넓어서 중간에 기둥이 있네요. 거실을 지나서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에 자개농이 고풍스럽습니다. 큰 방 천장 모습입니다. 서까래가 운치 있어 보입니다. 벽은 몸에 좋은 황토 흙벽입니다. 큰 방 안쪽에 여기 작은 공간이 있고요. 작은 공간 안쪽에 큰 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최근에 수리해서 아주 깨끗합니다.
여기 본체 건물 면적은 약 30평입니다. 거실 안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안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좌측에 대형 냉장고가 있고요. 주방 앞에 4인용 식탁이 있고 부엌이 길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은 전통 찻집이나 또는 전통 한식당을 운영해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 유명한 관광지로는 천년고찰 표충사가 있고요. 밀양 얼음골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 안쪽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 옆에 가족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세면기 앞에 거울과 서랍장이 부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안쪽에 샤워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서 오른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는 실내 창고입니다. 본 건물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서 황토 벽돌입니다. 본주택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그리고 밀양IC에서 승용차로 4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밀양시 산외면 다죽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359평이고 건물 면적은 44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방향은 남향이고 건축연도는 1950년도에 추정됩니다. 최근 올수리를 했습니다. 현재는 건물이 미등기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개발진흥지구로서 건폐율은 60%입니다. 용도는 단독주택이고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밀양아시에서 승용차로 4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서 기와지붕입니다. 매매 가격은 7억 5천만원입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산외면 다죽리에 위치한 고급 한옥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